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은 미니 앰프입니다. 모델명은 XY 다시 C50L, 파워는 50W 플러스 50W. 사이즈는 지금 그 마우스 크기만 해요. 사람 손보다 조금 작죠? 작죠. 잠깐 사이즈를 한번 봐볼까요? 사이즈를 보면 이거 115, 115에 60, 높이는 35. 자, 이건 캠핑카에서 좀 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오픈을 해볼까요? 이렇게 정전기 방지 포장이 되어 있고, 이건 12V 인입 아답터가 되었습니다. 이게 스크류를 조여서 선을 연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 히트싱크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히트싱크 두 개. 그리고 여기에는 기판 상하 조정하는 판하고, 그 다음에 롱 너트, 그 다음에 스크류, 그리고 볼륨 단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조립을 한번 해볼까요? 홈이 있어서 찢을 수 있습니다. 단자를 빼고 여기 IC 두 개가 있어서 IC 위에다가 연결을, 이게 히트싱크를 붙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또 히트싱크가 두 개네. 예, 다른 건 또 히트싱크가 한 개다만. 자, 일단 히트싱크가 돼 있으니까 한번 부착을 해보죠. 일단 마우스는 옆으로 빠지고, 자, 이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가격이 4,657원, 배달비 빼고 배송비 빼고, 어휴, 뭐 환상적인 가격이에요. 그죠? 참, 이거가 좀 이따 설명을 다시 하겠지만 볼륨 조정하는 거, 그 다음에 power on off, power on off, 그리고 이건 저 오디오 in, line in으로 들어있는 거죠. 이건 USB 재생 꽂으면 되고, 출력 쪽을 보면 여기는 뒤편을 보면 여기 12V 입력, 이건 종류에 따라서 AC220으로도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12V 0으로 캠핑카에 쓰는 거니까. 그 다음에 스피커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 left right 두 개 있고, 여기는 오디오 아웃 헤드폰 꽂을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여기가 또 하나의 기능이 있는 게, 중요한 게 블루투스로서 음악을 in 할 수 있어요. 그 점이 좋고, 그래서 한번 들어보면 이거 막 중국 뻥스팽이라서 50원 다 나오지 않겠지만 아파트에서나 캠핑카에서 들을 수 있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는. 자, 이 보호지를 제거해주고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는 걸로 한번 해보죠. 짠! 자, 뺐어요. 그래서 일단 두 개가 있으니까 이게 두 개에다가 꽂아주죠. 여기다 꽂아주죠. 자, 한 개 좀 삐딱하게 붙었네. 자, 한 개 붙였고, 또 하나 여기 크리스탈 clock 쪽이 좀 높으니까 거기에 안 닿게끔. 자, 그러면 일단 높이가 비슷하죠. 자, 두 개를 붙였고, 그리고 슬리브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여기 합판 리드가 있으니까 리드 쪽을 붙여서 이렇게 해서 슬리브를 놓고, 여기는 합판이 두꺼우니까 스크류도 긴 걸 하고, 자, 일단 네 개를 다 꽂고, 자, 소리가 나오나 한번 해봅시다. 스크류를 보면, 자, 얼른 뒤집었죠? 자, 슬리브 4개를 꽂아줍니다. 일단 한 개, 두 개. 그래서 집에 오디오가 고장이 나잖아요, 앰프가. 그러면 스피커 left하고 라이트는 버리지 말고 앰프만 버리고 이걸 사서 다루시면 돼요. 그러면 편하게 쓸 수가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스크류를 다 조이고 조이고, 그렇게 고급, 오이씨, 이게 힘에 의해서 이게 떨어져 버렸네. 되도록이면 반듯하게. 자, 너무 유동이 없죠. 그리고 상판을 알루미늄으로 페인트 입고 얘가 알루미늄으로 까져 있어요. 그래서 열 전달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게 보니까 얘는 직접 접촉이 돼요. 열 전달할 수 있는데 얘는 안 닿네. 페인트가 묻어 있어. 내가 보니까 이거 한 개 더 실수로 보내온 것 같아요. 스크류도 하나씩 예비로 더 넣어놨더라고요. 자, 이 상측에 케이스가 있는 제품도 있고 없는 것도 팔고 그러더라고요. 자, 일단 대각선으로, 스크류는 항상 대각선으로 해서 체결하는 거죠. 자, 자, 했습니다. 했고 볼륨 knob, 얘는 endless knob예요. 그래서 아무데나 그냥 꽂으면 됩니다. 잘 직각을 맞춘 다음에 <clears throat> 됐어요. 그러면 이거 누르면 파워가 on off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소리가 커지고 작아지고. 자, 그래서 이렇게 조립을 해서 실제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똑같은 건데, 자, 이렇게 써 있어요. 시니 오디오 보이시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파워는 power supply에 의해서 12V로 들어왔고, 12V로 들어왔고, 이건 스피커에 고정을 해놨습니다. 이건 볼륨은 이거 켜지고 보면 꺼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블루투스로 음악을 한번 넣어볼게요. 블루투스. 자, XINYI 앱을 설치를 합니다. 설치를 했고, 아, 설치가 됐습니다. 자, XINYI 여기 위에 있죠. XINYI는 앱을 깔아서 그걸 블루투스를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음악을 들어서 해보면 제대로 된지 나올 수 있죠. 자, 테스트. 자, 일단 블루투스로 음악을 재생시켜 볼게요. 자, power on. 아, 이게 스피커 선이 빠져 있구나. 아, 죄송합니다. 스피커 선이 빠져 있었네. 나오죠? 자, 소리를 줄여 볼게요. 자, 작은 음부터 핸드폰에서 최대한 max로 볼륨을 올렸어요. 아, 뒤에 스피커 선이 캠핑카 내에서나 방에서 듣기에는 부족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제품 사이즈를 좀 재야 되겠구나. 일단 메인 기판만, 자, 50, 55, 두께가 한 18? 아, 스크류까지 해가지고 한 18, 스크류까지 해서는 20 나오네요. 자, 여러분, 스피커만 있으면 돼요. Left right. 스피커는 8오음하고 4오음, Resistance, 저항이 8옴이나 4옴을 쓰시면 됩니다. 자, 오늘 미니 오디오 앰프에 대해서 잠깐 조립을 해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